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시간여행과 서스펜스를 결합한 이 한국 드라마는 단 며칠 만에 NETFLIX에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라는 제목의 프랑스 기사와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플리스페트로 순위를 보면 K드라마 폭군의 셰프가 이 위에 올라서 미국의 자존심 드라마 웬즈데이 시즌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두 드라마의 특징은 웬즈데이 시즌투는 NETFLIX 오리지널로 NETFLIX 예고편 광고와 프로모션 광고까지 엄청난 푸시를 받는 드라마이고, 폭군의 셰프는 비오리지널 드라마로 그야말로 셋방살이를 하는 한국의 토종 드라마입니다. 결국 이 드라마는 예고편조차 올려주지 않아 순수하게 입소문으로만 이 위까지 오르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날짜 탑텐에 들고 있는 K드라마 에스콰이어와 사마귀 또한 비오리지널 드라마로 NETFLIX 공식 홈페이지에 예고편조차 올려주지 않는 세입자 드라마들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비오리지널 K드라마들이 전세계 탑텐에 들고 있는 힘은 K드라마라는 자체 브랜드의 힘입니다. 이번에 전세계 엄청난 신드롬을 일으킨 K-POP 데몬헌터스 또한 K-POP이란 자체 브랜드의 힘이 큽니다. 각설하고 전세계 이 위에 오르고 있는 K드라마 폭군의 셰프에 가장 관심이 있는 나라는 두 나라입니다. 한 나라는 드라마 속 요리 경연대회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중국이고, 또 한 나라는 주인공의 직업이 프랑스 셰프이기 때문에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도 꾸준히 이 드라마가 탑텐에 들고 있습니다. 물론 프랑스 언론에서도 많은 기사를 쏟아내고 있는데 지금부터 프랑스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셰프가 십육 세기로 순간이동을 하게 됩니다. 벌써부터 매혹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삼 일 토요일부터 NETFLIX는 벌써 화제를 모으고 있는 한국 드라마 폭군의 셰프를 방영하고 있습니다. 시간여행, 드라마, 로맨스, 코미디를 넘나드는 이 새로운 한국 드라마는 여러 장르를 절묘하게 섞어내면서도 단 하나의 줄거리도 놓치지 않고 시청자들을 완벽히 사로잡는 듯합니다. 시청자들은 곧 놀라움과 매력이 가득한 세계관에 푹 빠져들게 됩니다. 오해, 코믹한 상황, 그리고 감동적인 순간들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이 드라마에 집중하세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이 시리즈를 놓치지 마세요. 이야기의 중심에는 레스토랑의 미슐랭 쓰리 스타를 따는 것이 유일한 목표인 열정적인 셰프 연지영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녀의 일상을 따라가면 요리 하나하나, 주방에서의 몸짓 하나하나에서 직업에 대한 애정과 완벽함이 묻어납니다. 그리고 쾅, 그녀의 삶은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뒤바뀌어 버립니다. 예고도 없이 그녀는 오백 년 전으로 시간여행을 떠나 고대 한국 왕국의 부엌 한가운데에 서게 됩니다. 물론 농담이 아닙니다. 그녀는 모든 것이 달라진 과거에 적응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시대로 돌아갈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 시리즈는 믿기 힘든 상황과 감동적인 순간들이 뒤섞인 그야말로 혼재된 이야기로 전개됩니다. 시간여행, 긴장감, 그리고 오해들 사이에서 우리는 현대 셰프가 완전히 오래된 전통과 관습에 어떻게 대처하는지 궁금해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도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따라가고 싶어 합니다. 폭군의 셰프는 보는 순간부터 몰입하게 만드는 묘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캐스팅 또한 이러한 성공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소녀시대 멤버 임윤아는 연지영 역을 맡아 에너지와 신선함을 더하며 사랑스럽고 믿음직스러운 캐릭터를 만들어냅니다. 하이라키에서 이미 주목을 받았던 이채민은 이연 역을 맡아 권위와 신비로움이 뒤섞인 연기를 선보이며 등장할 때마다 매료됩니다. 두 배우의 케미는 드라마에 대한 흥미를 더욱 증폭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리즈는 지난 몇 년간 NETFLIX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K드라마 트렌드의 일환입니다. 오징어 게임, 사랑의 불시착, 사내 맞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와 같은 드라마들은 한국 드라마가 매력적인 줄거리와 매력적인 캐릭터를 통해 전세계 시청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사적 모험, 유머, 로맨스, 서스펜스가 뒤섞인 폭군의 셰프는 지나치게 진지하거나 극적이지 않으면서도 관객을 사로잡아 한국 드라마 팬과 독창적이고 잘 만들어진 스토리를 찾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휴식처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폭군의 셰프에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입니다. 그렇게 깊이 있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명나라 사신에게 조선 음식의 대표격으로 마카롱을 대접했을 때 정말 웃음이 나더군요. 등장인물 입장에서는 마카롱이 뭔지도 모르는 상황이니 나름대로 납득이 갑니다. 재밌는 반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서양은 종종 동양의 지식과 유산을 마치 자기네 업적인 것처럼 주장하곤 했는데 특히 식민지 시대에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조선의 마카롱이 자기네 것이라고 주장하고 사절은 그 차이를 전혀 모를 겁니다. 저는 드라마를 정말 좋아해요. 하지만 세 번째 요리 대결이 필요할까요? 내가 이 드라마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는 이 드라마가 옛날 한국 드라마의 분위기를 떠올리게 하기 때문이다.
시리즈 중 지금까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셰프들과 함께하는 술 취한 춤입니다. 이 드라마는 마치 먹방쇼를 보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식욕이 돋아요. 저는 첫 번째 음식, 두 번째 로맨스, 세 번째 궁궐 정치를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춤추는 부분이 너무 귀여워요. 이천이십오 년에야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해서 향수를 느낄 수 없다는 게 아쉽네요. 그래서 로맨스가 좀 빨리 전개되는 것 같고 이건 마음에 들지 않지만 어쨌든 귀여운 드라마예요. 제가 바라는 건 주인공 커플이 해피엔딩을 맞이하는 것이고 최고의 결말을 만들어줄 가장 좋은 점은 두 사람이 다시 만나면 절대 헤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그녀는 프랑스에서 수학한 한국인 셰프입니다. 그러니 한국 요리 외에 다른 아시아 요리는 잘 알 거라고 기대할 수 없죠. 아마 많은 한국인들이 프랑스나 이탈리아로 유학을 가서 셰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개성이 그렇게 드러난 것일지도 몰라요. 새 에피소드를 기다리는데 일주일이 걸리는 건 고문이야. 왜 계속 이런 K드라마를 보면서 이런 고생을 하는 거지? 이제 절반이 끝나가는데 저는 조선팀이 음식을 얻어 승리하지만 계략 때문에 결국 패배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태호가 그들을 구하겠지만 피해는 여전히 클 것이고 결국 연지영이 그녀의 시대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건 부정행위야. 이건 조선 요리가 아니야. 이건 이천이십오 년 세계 요리야. 나는 이 드라마가 상을 받을 것이라는 냄새를 멀리서부터 느낀다. 이 드라마에서 유나 연기 정말 재밌어요. 많이 발전한 게 보여요. 두 주인공의 케미도 좋고요. 근데 정치에는 전혀 관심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 드라마 예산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방이랑 복도가 너무 작거든요. 드라마에서 유나를 정말 제대로 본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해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어떻게 평가하세요? 개인적으로는 십 점 만점에 구 점이에요. 먹는 장면은 정말 웃기고 디스코 마카롱은 웃음이 막 나더라고요. 드디어 K드라마가 K드라마화 됐네요. 헐, 육 화에서 여주인공이 술에 취해서 랩하고 춤추는 거 너무 웃겨요. 진짜 웃겼어요. 위험하다는 건 알지만 나도 맛보는 사람 중 한 명이 되고 싶어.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고 싶어.
정말 아름다운 시리즈예요. 갯마을 차차차, 사랑의 불시착과 같은 다른 기분 좋은 로맨틱 코미디들을 떠올리게 하는 멋진 매력이 있어요. 이 작품도 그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완전 방영까지 이십 일이 남았어요. 정말 엄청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요리와 로맨스, 완벽한 조합, 케미스트리와 그 사이사이에 펼쳐지는 코미디가 정말 좋아요. 걔가 술에 취해서 랩에 맞춰 춤추는 장면에서 진짜 울컥해서 웃었어요. 정말 재밌게 보고 있어요. 좋아요. 특히 윤아랑 이채민 두 주연 배우가 너무 좋았어요. 이 드라마 덕분에 두 배우의 연기가 정말 많이 발전했어요. 젠장, 요리 경연대회까지 일주일을 더 기다려야 해. 현실에서 질까봐 너무 걱정되고 진짜 질 것 같아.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프랑스 시청자들도 이 드라마에 푹 빠져있는 모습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앞으로도 프랑스뿐만 아니라 전세계 시청자들에게 입소문을 내며 꾸준히 인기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